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또 에코프로를 찍고 있는데요. 오늘 장이 너무 많이 안 좋네요. 국내 시장도 그렇고 지금 2차전지 섹터도 많이 무겁네요. 제 마음도 굉장히 무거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주말에 뉴스가 있었죠? 지금 바이든이 사퇴를 결국에는 하게 됐네요. 지금 바이든 사퇴 이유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트럼프 피격 이후에 당선 확률이 굉장히 좀 떨어졌잖아요. 그 상황에 또 코로나까지 걸리면서 완전히 이거는 설상가상으로 완전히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수순을 밟았기 때문에 사퇴할 수밖에 없었고, 지금 그래서 제가 관련된 뉴스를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바이든이 사퇴를 했는데 지금 2차전지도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죠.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정치적인 리스크가 계속적으로 지금 나와가지고 좀 시장을 억압하고 있는 그런 장세네요. 뭔가 좀 안정화를 취하려고 하면은 또 나와서 누르고, 이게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많이 계속적으로 좀 다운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뭔가 좀 반전의 시그널이 좀 나와줘야 될 텐데 지금 전체적으로 좀 시장이 많이 무거워서 지금 많이 안타깝네요. 게다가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는 후보 수락 연설에서 지금 전기차 의무화 폐지를 뭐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트럼프가 공약으로 걸어놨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얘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기존의 그런 GM이나 포드 등 그 내연기관차들 쪽에는 계속적으로 그런 표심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선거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 제가 먼저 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IRA를 완전히 폐기하는 거는 솔직히 좀 불가능하다. 이게 지금 공화당, 민주당, 그다음 뭐 그런 파벌이나 지역적으로도 굉장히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단순히 폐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하지만 지금 공약으로 걸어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계속 밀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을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제가 그리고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 이전 집권 때 공약 이행률이 53%밖에 안 돼요. 절반 정도인데 그렇잖아요. 누구나 공약을 걸 수는 있지만은 100% 이행할 수는 없어요. 절반 정도밖에 지금 이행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도 조금 인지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미국의 정치적인 리스크뿐만 아니라 또 지금 LG 엔솔이 지금 미국의 지금 배터리 공장을 짓다가 지금 중단을 해버렸죠. 요런 이슈 자체도 좀 2차 전지 섹터에 좀 안 좋은 흐름을 조금은 가져왔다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좀 시장이 빨리 좀 안정화되기를 좀 바라봐야 되는데, 지금 빨리 좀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서 뭐 오늘 오후부터라도 지금 힘을 내서 좀 반등하는 모습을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일봉인데요. 지금 21선이 96,000원 부근이거든요. 지지 라인 지금 하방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21선은 절대적으로 좀 사수해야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하방 테스트를 받더라도 좀 바로바로 회복하는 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흐름 자체가 살짝 눌리고 있지만은 아직 뭐 그렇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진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대로 그냥 금일 마감이 된다고 하면은 전주 금요일 정도 거래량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좀 그 상황에 대해서는 좀 마지막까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지금 10분봉을 보시면요. 중요한 박스권이 지금 98,000원하고 지금 11만원대 요 박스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금일 이 박스권을 이탈을 했죠. 이탈해서 눌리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96,000원이 또 중요한 지지 라인이잖아요. 아직 96,000원까지는 내려오진 않았지만은 지금 살짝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떻게든 지금 하방 추세를 다시 지금 상방으로 돌리는 노력이 좀 필요해요. 지금 금일은 뭐 앞서 말씀드린 그런 이슈들 때문에 지금 눌리고 있지만은 오후장에는 어떻게든 좀 힘을 내서 들어 올려서 좀 밑꼬리를 만드는 그런 마무리로 오늘장을 좀 마쳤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에코프로 30분 봉을 보시기 전에 잠시 제가 금일 단타 종목으로 데모를 드렸어요. 시초가 매수였고요. 목표가는 10,400원, 손절가는 8,800원이고요. 프로 이상 자유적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제가 금일 데모를 드린 이유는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데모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재건주 테마거든요. 근데 이쪽이 지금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어요. 좀 시장에서 좀 강력한 테마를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지금 그때 피격 사건 이후로 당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그 소위 말하는 트럼프 관련주, 트럼프 트레이딩 관련된 종목으로 좀 편입이 되면서 이쪽에 좀 이렇게 수급이 좀 많이 쏠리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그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지금 전화 통화로 그 우크라이나 종전을 좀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이슈로 인해서 지금 우크라이나 테마 쪽에 좀 더 불이 붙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보고 있었는데, 약간 장전 시초가를 보니까는 전주 목요일 이 음봉을 뛰어넘는 그런 갭이 나올 거라고 좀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기존의 박스권이 9,600원 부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일 수급이 좀 동반이 되면은 충분히 좀 돌파가 가능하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장전에 요 슈팅 가능성을 보고서 제가 베팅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장전에 시초가로 편입을 해서 시초가가 지금 1,400원 정도 한 2.2% 갭이 떠서 지금 고가는 지금 12,000원 부근까지 올라갔었어요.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눌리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제가 10% 이상 익절 요청을 드렸기 때문에 대부분은 10% 이상에서는 지금 수익 실현을 하셨을 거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단타를 성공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9일 화성밸브, 18일 녹십자 웰빙, 7일 MP, 16일 SY스틸텍, 15일 한국 BNC, 12일 두산로보틱스, 11일 MP, 10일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 9일 한전산업, 8일 브랜드 엑스코퍼레이션, 5일 에브리봇, 4일 YC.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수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같은 개별 종목 장세에서는 수급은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당일의 주도 종목, 당일의 수급을 몽땅 빨아들이죠. 그만큼 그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돈이 쏠리는 이유겠죠. 당연히 그렇게 돈이 쏠리다 보면은 그런 수요로 인해서 굉장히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매일 이런 당일 주도주, 수급이 많이 쏠리는 그런 주도주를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일하시느냐고 많이 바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그 주식 멘토한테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정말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정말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당일 단타 종목이 원래 제가 유료로 서비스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것을 딱 한 달간만 무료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만 좀 조건이 있어요. 지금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만 진행을 해드릴게요. 왜냐면은 한꺼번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은 좀 수급이 꼬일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한 100명 정도로 좀 한정을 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무료 서비스를 한 달간이지만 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숫자 9번을 눌러주세요. 010-2549-0080번으로 숫자 9번만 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말 단타의 신개념을 보여드릴 거고요. 매일매일 당일 주도주를 잡아서 정말로 안정적인 단타 수익을 낼 수 있게 확실하게 서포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시고요. 돈 드는 거 아닌데 한번 경험해 보셔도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단타가 무엇인지 확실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하반기 대시세 종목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뒤에 내용 꼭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하반기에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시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AI 섹터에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겁니다. 우선 요거 먼저 보시기 전에 올 초에 여러분들도 기억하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종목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엔킴입니다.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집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 엔켐 같은 경우는 2차전지 LFP 배터리 관련 모멘텀으로 4개월 만에 3배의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올 초에 나왔던 엔켐 같은 종목 한번 잡아보셔야 되는데, 제가 엔켐을 이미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보시면 1월 26일 날 제가 엔켐을 드렸고요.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엔켐으로 큰 수익이 났다고 저에게 문자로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고기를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이 대시세도 한번 찾아본 사람이 더 잘 찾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찾아온 종목이 바로 이겁니다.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고점 매물대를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를 했고요. 주가 조정 구간에 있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는데 바로 인공지능 AI 소프트웨어 관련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종목으로 재무 또한 굉장히 우량한 종목입니다. 2024년도 하반기 3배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막 상승하려는 종목을 잡아야 됩니다. 이제 박스권을 뚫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종목이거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종목 여러분들께서 받아보고 싶다. 아래 010-2549-0080번으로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하는 새가 벌레를 더 많이 먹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먼저 이 종목을 잡으셔서 물량을 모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을 보실 거니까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나는 매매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에코프로 30분 봉을 보시면요. 이 고점 라인을 연결한 선과 그다음에 저점 라인을 연결한 선을 보시면요. 지금 이게 하락 추세가 보이시죠? 전주 금요일날 여기 하락 채널에 그 고점 라인을 돌파 시도가 있었는데 확실하게 깨지는 못했죠. 좀 그러다 보니까는 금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인 이슈나 2차 전기 쪽에 대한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좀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도중에 지금 일봉상 21선인 지금 96,000원까지 지금 계속 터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일단 흐름 자체가 좀 눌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눌리더라도 지금 회복하는 모습을 좀 장 막판에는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위축되실 필요는 없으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코프로 60봉도 지금 30봉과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 채널에 하락 흐름을 좀 계속적으로 좀 보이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96,000원 요 라인을 지키고 눌리더라도 지금 절대적으로 사수해야 되는 라인들이거든요. 하방 지지 테스트를 좀 저는 잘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너무 이렇게 위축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좀 다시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흐르다가도 이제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은 금방이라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에코프로를 찍고 있는 와중에도 지수는 계속적으로 눌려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1.3, 코스닥은 마이너스 2.4, 계속 하방으로 계속 눌리고 있는 그런 추세네요. 이게 좀 답답한 게, 그러니까 미국발 정치적인 리스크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계속적으로 지금 억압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당장 대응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는 당장 손쓸 수 있는 그런 대응 방법이 없기 때문에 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답답한 장으로 흘러가고 있다. 흐름이 좀 빨리 반전되기를 뭐 바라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지금 뭐 장 마감까지 한 3시간 정도 남아 있는데 오후장에는 좀 정말 좀 매수세가 좀 들어와서 어느 정도는 좀 일정 부분 정도는 좀 회복을 하고서 좀 마감을 하는 그런 좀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전기차로의 전환은 속도의 문제일 뿐 시대의 흐름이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트럼프가 바꿀 수 있을까요? 미국이 바꿀 수 있을까요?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대세적인 흐름, 전기차에 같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에코프로는 또 25년을 또 필두로 또 매출이 또 신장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잔파도에는 절대로 흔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25년을 필두로 매출이 신장하게 되면은 그러한 매출 성장세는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주가에 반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되는 거죠, 실적이. 그래서 전고점 뚫으러 가야죠. 30만 원 뚫으러 가야죠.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가치 투자를 함에 있어서 에코프로를 의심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에코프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구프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주시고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